어떻게 가능하죠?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가 뭐야? 똑같이가 뭐야?
그러니까 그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을 하나라고 생각하고.
어, 하나로 본다는 거예요. 세 개짜리는 둘, 두 개를 하나로 봐서 나머지 하나를 대체하게 부분분수를 때리고 있죠. 오케이? 이해되시나요? 즉 우리는 세 개짜리도 부분분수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하고 있다.
팁! 풀이과정 그 자체가 팁입니다. 가져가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룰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건 생각의 룰, 준비물. 준비물과 룰은 뭐냐면 여러분이 필수로 알아야 되는 사고방식이에요. 이런 문제가 받아들여지면 무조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득이다 라는 걸 룰로 정하면, 팁은 알아도 그만 몰라도 그만이지만 가끔 나오면 알면 아주 쇼컷 되는, 지름길 되는 그런 친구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까지는 부분분수 많이 했죠. 분의 일. 지금 등장한 친구는 이거예요. 그죠? 이 친구를 부분분수로 쪼개보자 라는 겁니다. 아, 어떻게 해요? 이렇게 얘기해보자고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오케이. 아, 그럼 선생님 n 플러스 일이 두 번 들어가는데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아, 왜 그러냐면 까먹었어요. 이게 앞에 거 빨간색으로 쓴 n, n 플러스 일은 n제곱 플러스 n이고요. 파란색으로 쓴 친구는 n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이잖아요. 그죠?
네.
그럼 이제 얘 둘이 서로 뺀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 얘 둘이 서로 뺀다.
이엔 플러스 이.
이 엔 플러스 이일 거라고. 그지? 그럼 이제 앞에 거 빼기 뒤에 거에 이런 식으로 이걸 쓸 수가 있겠다. 이 친구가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찢으면
오, 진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육분의 일 나오네요.
이분, 자, 이거 이게 n 플러스, 이게 잠깐만요. 부분분수 증명 과정 이랬지 선생님. a분, 에이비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 찢는 걸 바로 보여준 게 아니라 <clears throat> 통분해서 에이비가 되는 친구를 가지고 역산했었단 말이야. 부분분수 과정이. 이게 n, n 플러스 일 분의 무언가와 n 플러스 일과 n 플러스 이 분의 무언가의 차이라고 믿을 수 있다고. 그지? 근데 통분해 주려면 여기 n 플러스 이가 들어가야 되고, 그지? 통분해 주려면 여기 n 플러스 이가 들어가야 돼서 n 플러스 이의 무언가 빼기 m 무언가의 결과가 일이어야 돼. 얘랑 얘는 이제 똑같아야 되고, 그치? 차이가 이제 이가 나오려면 이분의 일이 앞에 필요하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부분분수를 두 개짜리를 하나로 쪼갰을 때 이걸 이렇게 쓸 수 있어.
통분하면 이게 이렇게 됩니다. 괜찮아요?
네.
오케이? 괜찮나? 요거 오케이?
네.
좋아. 요게 이렇게 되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짜리로 찢을 수 있다는 게 이해가 되면 주어진 친구는 n까지 k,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 분의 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분의 일에 k, k 플러스 일, 내가 알고 있는 부분 분수 두 개로 쪼개지게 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이분의 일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k 플러스 일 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 분의 일. 됐나? 찢어 찢어. 이분의 일 뭐 남어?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찢어 찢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첫 항이 이분의 일이니까 끝항은 n 플러스 이분의 일. 차 일씩 나고 빼는 거 없고 깔끔하게 떨어지지. 됐습니까? 네, 요렇게 이제 결론이 난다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몇 가지? 십 가지입니다. 십 가지. 즉 얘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숫자가 좀 더럽게 나오는 건 인정해 주시고, 핵심 뭐다? 이렇게 훔쳐가시고.
어, 어렵다.
이건 어렵죠. 이건 팁을, 그러니까 팁이라기보다는 직접적으로 알고 계셔야 아, 가능한 문제입니다.
너무 더러운 것 같은데.
조금 엑셀을 밟아야 되겠네. 두 문제 남았으니까 오늘 주간 테스트 봐야지. 닥터제이가 좀 풀려져 있니?
네, 풀고 있어요.
괜-, 괜찮니?
사십 번
이제 백 번까지 아니었어?
저 백 번까지 불렀어.
네.
백 번까지였던 것 같아.
진짜 그거까지였어요?
<laughs> 전에 이거 숙제 없을 때 백 번까지로 한번 던져놨었던 걸로 기억해.
저번에
아유 됐어. 아, 다 괜찮아, 다 괜찮아.
이 여기까지
아, 어?
오케이?
맞아.
닥터제이 에이투도요?
에이?
하나만 쉬워.
에이투, 에이투, 에이투. 어, 에이투.
그래요?
에이투를 유월 십구 일.
에이투 유월 십구, 이십일까지 마무리.
네?
테스트, 테스트 띵. 오케이?
응?
네? 에이투가 뭐예요?
수락하시겠습니까? 수락해 주시죠, 여러분들. 며칠 남았어요, 우리? 며칠 남았어?
이 주!
아, 삼 주, 거의 삼 주야.
십팔 일 남았는데.
어, 야, 야, 십팔 일이요?
쌤 이제 시, 아, 이거.
사백 문제 십팔 일. 얼마냐? 야, 사백 문제 십팔로 나눠. 사백을 십팔로 나눠.
이십 며칠?
어, 하루에 이십몇.
하루에 이십 문제씩만 하면 돼. 하루에 이십 문제씩.
아, 하루에 이십 문제 하기가 쉽네.
아, 그럼.
마음, 마음 먹으면 안 돼.
야, 완전 여유롭지 않냐? 야, 완전 여유롭지 않냐, 진짜.
갑자기.
야, 엄청.
마음 먹으면 안 돼.
거의 방학, 그 방학 계획표대로 하고 있잖아요.
하루 이십 문제 뭐 진짜 엄청 쉽잖아요. 금방 합니다, 금방.
방학 계획표 수준인데.
진짜로 한 삼 일 푼다가 말 것 같아, 이십 문제.
확실히 삼 초야. 그냥 결국 몰아서 하겠지.
아, 저
아니, 여러분, 여러분 의지가, 의지가 좀 힘들면 제가 하루 한 번씩 카톡 드릴게요.
학, 학교 나왔으면 학교로 핑계 댈 수 있는데 학교도 이렇게 쉬어가지고.
아, 학교에서 풀으라고 하실 아, 근데 학교에서 푼 게 제일 스릴 있어.
제가, 제가 하루 한 번씩 카톡 드려야 되겠습니까? 어, 잘하고 있니? <laughs> 잘하고 있니? <laughs> 일단 점점점이나 흐흐 같은 거에 키읔키읔 없이 그냥 딱 이렇게 물음표로 딱 마무리해요. 잘하고 있니? <laughs> 어, 딱 이렇게 카톡 보내줘야 되겠다. 자, 이게 요렇게 돌고 있는 이런 친구예요. 이게 요렇게.
이거 일, 구, 이십오 계속 반복되잖아요. 이렇게 뭐
네, 이게, 이게 소용돌이 모양으로, 이게 골뱅이 모양으로, 이게 암모나이트 모양으로 이렇게 돌고 있는 친구예요. 백육십구 바로 위에 오는 수를 구해달라라는 문제예요. 근데 어, 사실 이 문제는 제가 이제 전에 한번 예시를 들면서 스포일러를 했었죠. 너무 유명한 문제다 보니까. 이 문제는 이쪽 부분에 위치하고 있는 친구들이 전부 다 뭐가 나오냐면 제곱수가 나오고 홀수인 제곱수가 나온다는 거죠.
제곱. 홀수.
그러니까 백육십구는 마침 홀수의 제곱수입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에 올 수 있는 친구가 이십오, 그 다음이 사십구, 그 다음이 팔십일, 그 다음이
사십구, 팔십일, 백이십일,
백이십일.
백이십일, 그쵸?
백육십,
그대로 백육십구일 거예요.
그러니까 백이십일.
그러니까 이거 바로 위에 있는 친구인데, 그쵸?
백이십이.
이게 위치상 어떻게 되냐면 이거 다음 칸을 올라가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백육십구도 그 다음 칸에 이제 백칠십이고 백칠십일로 올라가는 거야. 그쵸? 그럼 이제 이 자리에는 백이십일 다음 수가 오겠구나라는 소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백이십이가 된다라는 소리예요. 이게 수월한 문제죠. 수업 시간 잘 들으셨으면 아마 이 문제는 수월하게 풀 수 있었던 문제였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문제가 좀 기니까 얼른 읽어보도록 하죠. 일반항이 이엔 플러스 일이야. 등차 수열이지. 에이케이에 대해서 집합이 에이원은 삼, 오, 칠, 구, 십일이라는 기초 수열, 그 집합을 주고 에이케이라는 집합을 보기에서 조건을 주었어. 그렇지? 그래서 K라는 숫자에 따라서 집합이 변하나 봐. 그죠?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야 돼. 아, K라는 친구에 대해서 집합이 아마 변하겠군. 자, 수열 에이케이는 에이케이는 에이엔의 합 중 항들 중, 항들 중 이케이 플러스 삼 개의 연속한 항들을 원소로 한다. 뭔 소리야? 에이엔이 나열되어 있을 거야. 에이엔. 에이엔들은 이 규칙에 의해서 나열돼야 되니까 첫 항이 얼마니? 첫 항이 얼마야?
삼, 오, 칠, 구, 십일.
삼. 그 다음 오, 칠, 구, 십일.
십일. 홀수.
평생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부터 스타트 해가지고 종칠 때까지 치라 그러면 한, 한 삼백 몇 번에서 사백 몇 번째쯤 쓰고 있겠지. 그치? 자, 근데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것들 중에 에이투를 생각해봐. 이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거든. 집어 넣어봐. K가 문자가 아니라 숫자가 된다고 생각해봐. 에이투는, 자, 그대로 써보자고. 에이투는 에이엔의 항들. 자, 에이엔의 항들. 지칭대명사죠. 에이엔 항들. 무엇을 지칭하는 거야? 이걸 지칭하는 거야. 영어 시간 지칭대명사입니다. A의 항들. 뭘 얘기하는 거죠? 이걸 얘기하는 거야. A 항들 중 이케이 플러스 삼, K에다 이를 집어넣었잖아. 그럼 몇 개? 이케이 플러스 삼에 K에다 이를 집어넣었으니까 일곱 개의 연속한 항을 뽑아내는 거다.
일곱 개. 일곱.
즉 에이투의 집합은, 이거 집합이야. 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일곱 개인데 그 일곱 개의 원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 하면 이 중에서 잘라가지고 일곱 개를 덩어리지게 케이크 자르듯이 들고 올라오겠다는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 이해됐어요? 자, 근데 아, 그럼 이거 막 자르면 되나요? 나는 그러면 삼부터 자를 건데 무조건. 난 십삼부터 자를 건데. 어, 기준이 없지. 아, 근데 중요한 건 일단 그 기준이 아니라 에이케이의 집합이지. 이게 에이케이 집합이야. 다시 한번 강조해. 본질 에이케이 집합이야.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 에이케이 플러스 일인 거야. 원소의 개수가 점점 늘어나겠지. K가 커짐에 따라서 원소의 개수가 점점 늘어날 거야. 두 개씩 늘어나겠지.
근데 다 다음 톡에 일단 앞에 세 개를 남겨놓는 거죠.
그치? 나. 그렇지, 이제. 근데 나가 뭐, 나. 나에 보면 집합 에이케이 플러스 일의 가장 작은 원소는 뭔 소리야? 지금 다음 집합에 내 건 난 에이케이인데 그 다음 집합의 제일 작은 애는 에이케이의 제일 작은 원소보다는 크대. 이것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거든? 노가다를 적절하게 시행해보자. 말이 노가다지. 지금 이해를 하기 위한 try and error인 거야.
그러니까 사 번 포함 안 시킨다는 거죠. 작은 애들.
그렇지. 에이원은 일단 정해져 있어.
작은 애들
그렇지? 에이원은 위 조건에 따르면 에이원은 삼, 오, 칠, 구, 십일이 있는데 에이투를 스타트할 때 삼으로부터 출발하면 안 된다는 거야. 최소 스타트가 얼마?
어.
오부터 출발한다 이거야. 최소 스타트가 오부터 출발해서 일곱 개를 나열하겠다. 이런 스타트인 거야. 근데 아 그러면 삼만 포함이 안 되면 되니까 오부터 출발해도 되고 칠부터 출발해도 되고 십일부터 출발해도 되는 거잖아. 여전히 기준이 없어. 근데 다에 의하면 n, 이거 무슨 표현이야? 원소의 개수, 그치?
개수.
자, 생각해. 에이케이 플러스 일에서 에이케이를 뺀 게 아니다. 에이케이에서 에이케이 플러스 일을 뺀 거다. 뭐야, 원소를 뺀다. 집합에 대한 차집합은 얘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얘가 가지고 있는 것만 빼면 되는 거지. 그치? 얘가 다섯 개고 얘가 일곱 개라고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중복된 교집합을 빼는 거였어. 기억해?
네.
에이케이를 가지고 있는 원소들에서 다음 항의 원소, 즉 중복된 거를 빼버리니까 그럼 이건 순, 번역하면 뭐야? 순수 에이케이만 남는 거야. 순수 에이케이만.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자면 여기를 얘기하는 거지.
네.
맞습니까? 네, 순수 에이케이라는 표현을 선생님이랑 수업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그 요런 친구를 순수 A, 순수 B라고 표현을 해요.
네.
오케이? A, A라고.
그때 운영쌤이 저한테 순수라고 그랬어.
아, 그래요? 아, 역시나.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이게 몇 개가 있다 지금? 세 개가 있다. 오케이?
네.
아, 그럼 중복되는 게 지금 이게 앞에서부터 세는 건데 연속해서 일곱 개 뺄 거면 이런 식으로 빼야 되는 거잖아.
두 개.
그치? 근데 이 세 개는 순수 에이 원이라는 거니까 에이 투 스타트가 반드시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돼? 구부터 출발해야 돼. 그리고 일곱 개가 나열돼 있어야 돼. 그치?
네.
구, 십일, 십삼, 십오, 십칠, 다섯 개 나열했지?
십삼, 십오,
십구, 이십일.
이십일.
모르면 이렇게 써보라 이거야. 괜찮아?
네.
그 다음 에이 쓰리는 어떻게 돼? 그럼 또 에이 투에서 에이 쓰리를 남기면 순수 세 개를 남겨놓고 그 스킵해버리고 그 다음 일곱 개를, 아홉 개지 얘는?
십오부터.
아홉 개인가? 아홉 개지. 아홉 개. 아홉 개 원소를 나열하면 돼. 십오, 십칠 해가지고 아홉 개 원소를 나열하면 된다. 이 중에서 가장 작은 에이케이의 원소를 엠케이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거야, 이거. 그치?
음.
이해되셨나요? 근데 이게 사실은 뭐야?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그 이것들 중에 삼 폴짝 폴짝 폴짝, 구 폴짝 폴짝 폴짝, 십오 폴짝 폴짝 폴짝, 이게 지금 뭐야?
육,
에이케이에서 제일 작은 원소들이지. 이해되셨나요? 아, 이 등차 수열에서 세 칸 뛰기 합니다. 왜냐하면 앞에 세 개가 남아야 되니까. 그지? 그래서 에이케이의 가장 작은 집합, 가장, 아니, 가장 작은 원소. 어, 이걸 이제 엠케이라고 했는데 이 엠케이는 뭐야? 삼, 구, 십오, 그 다음 이제 육십, 이십일, 뭐 이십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는 친구들이거든.
이십일, 이십칠,
가장 큰 원소는 엠케이라고 해. 가장 큰 원소 엠케이. 가장 큰 원소도 나열해봐.
십칠, 이십일,
십일, 이십일. 그 다음은 얼마일까?
삼십일.
자, 이게 헷갈리지. 이게 분수열이라서 그래.
칠,
첫 행이 십오 항인데 공차가 몇 개가 있어야 되냐면 여기가 다섯 개, 여기가 일곱 개, 여기가 아홉 개잖아.
네. 아홉 개.
그치? 십오 플러스 팔 곱하기 이를 하면 돼. 이십 커지니까. 팔 곱하기 이, 삼십?
어, 삼십일,
그게 뭐지?
삼십 얼마?
일,
일. 어, 슬슬 나오지 않나? 그럼 그 다음은 얼마겠어?
사십일.
사십일이겠지. 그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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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 이건 뭐 십일, 이십일, 삼십일, 사십일. 그죠? 아, 이거 원래 지금 제대로 분-, 하려면 분수열에 대한 걸 하나씩 하나씩 해석해줘야 돼. 다섯 개, 항이 일곱 개, 항이 아홉 개. 그것의 첫째 항은 이렇게, 첫째 항이 결정되니까 공차가 몇 개, 마지막 항은 얼마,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중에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엠케이 플러스 large 엠케이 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이것들 열 개 다 더하고 이것들 다 열 개 다 더하면 되겠지. 얘는 첫째 항이 삼이고 공차가 육이니까 육 케이 마이너스 삼일 거고, 얘는 첫째 항이 십일이고 그러니까 십 케이 플러스 일이겠네. 대입!
하면 아무리
십육 케이 플러스 하니까 사십에
시간이 없으므로 빠르게 스킵.
오, 꺼졌어.
오.
눌러.
됐죠? 일단 숙제는 닥터제이 백.